저는 글을 쓰는 김미승입니다. 2000년도에 시로 등단을 해서 시를 쓰다가 2015년부터 아동 청소년 문학도 하게 됐어요. 오늘 소개할 꿈을 파는 달빛 제과점은 일제강점기에 청소년이었던 단이라는 아이가 제빵사를 꿈꾸면서 일어난 일들인데요. 조선인들은 어떠한 행동도 자유롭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조선인 소녀로서 감히 제빵사를 꿈꾸는 거죠. 일본인이 경영하는 그 제과점의 종업원으로 있으면서요. 갖은 방해와 구박을 받고 비판도 받지만 한 발 한 발 자기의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단이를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어떻게 자기 꿈을 이루어 가는지 이런 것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제가 학원을 오래 경영을 했거든요. 아이들하고 만나는 시간이 많아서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어느 순간부터 그런 작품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걸로 치면 청소년 소설만 네 번째인데 다른 작품들은 어떻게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힘들게 썼다면 이 작품은 정말 즐겁게 썼어요. 좋아하는 빵을 만드는 일이라서 쓰면서 굉장히 신이 나서 썼던 것 같아요. 청소년들에게 있을 법한 이야기를 역사 속으로 끌고 들어가서 아이들의 문제 또는 사회의 문제 이런 것을 짚어보는 청소년 역사 소설이에요. 작품 속의 배경이 일제강점기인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청소년들이 강요당하고 이런 것들이 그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많은 청소년들이 그런 상황에서도 뭔가를 꿈을 찾아서 꿈틀거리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소재가 빵인 것은 저하고 굉장히 <laughs> 관계가 깊어요. 제가 빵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빵순이거든요. 어떤 지인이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빵을 좋아하면 제빵사가 되지 왜 작가가 됐냐고. 그때는 웃고 말았는데 생각해보니 억울하더라고요. 아, 제빵사를 할걸. 아, 그러면 작품 속에서 제빵사에 한번 도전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작품을 쓰게 됐고, 단이라는 주인공 아이는 또 다른 나라는 점. 실제로 이 작품을 쓰면서 단이처럼 빵을 열심히 집에서 만들었어요. 빵도 떡도 아닌 이상한 괴상한 걸 만들어 놓고 배꼽을 잡고 웃기도 하고 그랬는데 빵살이 빵빵하게 붙었답니다. <laughs> 작품 속에서도 이렇게 대비되는 빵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단팥빵이라는 달달하고 고소한 이제 첫 맛이 굉장히 자극적인 단팥빵이 나오고요. 밋밋하지만 씹을수록 깊은 맛이 나고 평생 먹어도 질리지 않는 밥 같은 그런 캉파뉴라는 빵이 나오는데, 저는 캉파뉴 빵을 좋아해요. 질리지 않고 살이 덜 찌거든요. <laughs> 여러분들도 아무리 힘들어도 어떠한 것을 하겠다 생각을 하고 마음을 먹으면, 그리고 차근차근 천천히 이렇게 하면은 단이처럼 자기 꿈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나는 진심을 다해서 누군가를 변화시킬 수 있었나? 근데 얼른 떠오르는 대상은 없고, 내가 누군가로 인해서 변화는 되었나 생각해보니 있는 것 같아요. 타인이 아닌 나 자신이 아닌가. 나 스스로 이렇게 나를 일으켜 세우고 등을 밀어주고 끌어주고 앞으로 이렇게 나갔던 그런 또 다른 내 안에 내가 지금의 내 모습으로 변화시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나에게 진짜 진심인 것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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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작품을 쓰고 싶은 간절함이 있거든요. 그게 아마 현재도 미래도 나의 진심일 것 같아요. 요즘 그래요. 청소년들에게 너는 꿈이 뭐니? 하고 물어보면 없어요 하고 이렇게 대답하는 청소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말을 들으면 가슴이 아프면서도 또 어쩌면 당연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학교에서 배운 것과 사회를 통해서 보여지는 것들이 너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청소년들이 혼란도 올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꿈이라는 것은 어쩌면 정말 꿈 같은 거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마는데, 꿈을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가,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슴이 설레고 시간 가는 줄 모르는가, 아마 그럴 때 내 꿈이 그게 아닌가. 그래서 꿈이 없다고 말하는 청소년들에게 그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뭐 할 때가 가장 행복해? 그럼 그걸 해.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책을 이걸 뒤에 보면 세상에서 가장 배부른 꿈을 구워드립니다. 예, 이것처럼 아직 이 책을 읽어보지 않은 예비 독자라면 이 책을 통해서 반죽 상태에 있는 자기의 꿈을 아주 맛있게 한번 구워보기 바랍니다. 저는 깡파뉴 같은 그런 작품을 쓰고 싶어요. 씹을수록 깊은 맛이 나는, 그래서 읽을수록 깊은 맛이 나는, 아무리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사랑받는, 그래서 오래오래 가는 그런 깡파뉴 같은 글을 쓰고 싶어요.